안녕하세요. 장민호를 늘 따뜻하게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은 말 그대로 역대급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장민호의 결혼식이 생중계로 공개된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그 누구보다 특별한 이 순간 지금 바로 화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물론입니다. 요청하신 내용을 매끄럽고 매력적인 3분 분량의 한국어 스크립트로 다음과 같이 다시 작성해 드렸습니다. 요즘 시대, 기술과 소셜미디어의 눈부신 발전은 우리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는 집안에서도 손쉽게 스타들의 무대는 물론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순간인 결혼식까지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오늘 많은 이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은 장민호의 결혼식이 실시간으로 생중계되었습니다. 이 생중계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었습니다. 장민호와 그의 연인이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나누는 소중한 순간을 전 세계 팬들과 함께 공유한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수많은 카메라와 생중계 장비가 세심하게 준비되었고 유튜브를 통해 수십만 명의 시청자들이 함께 호흡하며 두 사람의 사랑을 지켜보았습니다. 결혼식은 아름다운 자연 속 리조트에서 열렸고 장민호는 깔끔한 블랙 턱시도를, 신부는 우아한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모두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두 사람의 맹세 장면이 생중계되자 실시간 채팅창엔 축복의 메시지가 쏟아졌고 수많은 이들이 함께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러한 생중계는 스타와 팬들 사이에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닌 스타의 인생에 함께하는 동반자처럼 느껴지며 더욱 깊은 애정을 갖게 됩니다. 특히 장민호처럼 오랜 시간 대중과 소통해온 스타의 경우 팬들에게 결혼식 장면을 공개하는 것은 하나의 진심 어린 보답이라고도 할 수 있죠. 실제로 오늘 생중계에는 해외 팬들까지 참여해 다양한 언어로 축하의 말을 남기며 장민호의 세계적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물론 생중계에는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가장 큰 우려는 사생활 침해입니다. 아무리 팬들과 소통이 중요하다고 해도 결혼식은 원래 가족과 친구들만이 함께하는 사적인 순간이기 때문이죠. 또한 일부 언론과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생중계에서 포착된 장면을 자극적으로 해석하거나 과장되게 전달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장민호 측은 생중계 전에 매우 철저하게 기획을 진행했고 프라이버시를 최대한 보호하면서도 팬들에게 진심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생중계를 통해 얻은 수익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장민호는 사랑받은 만큼 돌려주고 싶다는 말을 남기며 결혼식의 의미를 더 큰 사회적 가치를 담은 행사로 승화시켰습니다. 이러한 진심이 담긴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장민호 결혼식 생중계는 단순한 쇼가 아닌 사랑과 진심, 감동과 나눔이 함께 어우러진 특별한 이벤트였습니다. 이날 생중계를 본 많은 이들은 마치 가족의 결혼식을 지켜보는 듯했다. 실시간으로 함께 울고 웃었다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비록 화면을 통해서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우리 모두가 장민호의 결혼식장 한가운데에 있었던 셈입니다. 이처럼 스타의 결혼식 생중계는 새로운 시대의 문화이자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서는 진정한 공감의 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생중계가 더 많아지기를, 그리고 장민호의 앞날이 언제나 사랑과 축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